안녕하십니까. 북한산 특수산악구조대로 근무하고 있고 아이스클라이밍 국가대표로 활동 중인 김민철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이번에 가져온 가방은 출퇴근할 때 이제 사용하는 가방인데 지금 12리터 정도 되고 인수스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제품이에요. 여기 있는 등산 배낭이랑 스틱, 등산용 의자 그런 거 이제 만드는 브랜드고, 이게 생각보다 크지 않고 적당한 사이즈라서 제가 들고 다니거든요. 출퇴근용 배낭인데 생각보다 안에 많이 들어가요. 처음으로 저는 바람막이를 항상 챙기고 다녀요. 바람막이도 되고 이게 워터프루프라서 산행 거리가 생각보다 제가 길지 않고 한 20, 30분 정도 되기 때문에 고어텍스 제품보다는 이런 얇은 이제 워터프루프 제품 사용하고 있는데, 브랜드는 2XU 제품이고 가볍고 작게 접히기 때문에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이거는 이제 CEP 제품인데 이렇게 접혀서 주머니에 넣기도 편하고 아침에 안 씻고 나왔을 때 <laughs> 사용하기 위해서 항상 이제 가방에 넣고 다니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물. 산행할 때는 항상 이제 물을 챙기셔야 돼서 저도 항상 가지고 다니고, 저희 같은 경우는 산 위에서 근무를 하기 때문에 항상 출퇴근할 때 물을 들고 다닙니다. 다음으로는 응급 상황 시에 제가 이제 사용할 제품들인데요. 기본적으로 산에 갈 때는 항상 랜턴은 다 챙기고 다니시는 게 좋고, 보조 배터리 같은 경우도 밖에서 있는 시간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핸드폰을 또 언제 방전이 될지 모르기 때문에 용량이 큰 보조 배터리를 들고 다니고 있어요. 그리고 응급 상황 시 이제 대처할 저뿐만 아니라 산에 가다 보면 탐방객들 대상으로 처치를 해줄 수도 있기 때문에 테이핑이랑 밴드랑 알코올 swab, survival blanket 항상 이제 챙기고 다니고 있습니다. 찌는 어떤 상황이 발생할지 모르니까 <laughs> 항상 필수적으로 가지고 다녀야 돼요. 이거는 이제 샥즈인데, 제가 샥즈를 사용하는 이유가 골전도 이어폰이나 이런 걸 보통 이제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귀에 꼽는 이어폰 같은 경우는 산에서 출퇴근하면서도 주위 소리를 못 듣기 때문에 어떤 상황이 발생하는지 몰라요. 그래서 웬만하면 귀에 꼽는 이어폰들은 사용하지 않고, 그리고 이어폰을 사용하는 이유는 산에서 이제 노래를 틀게 되면 동식물들이 핸드폰에서 나오는 그런 소리들을 싫어한다고 해요. 제가 따로 이어폰을 사용해서 이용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에너지젤과 제가 먹는 약들. 에너지젤 같은 경우는 어떤 상황이 발생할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이제 들고 다니고, 이거는 식염포도당. 여름철에는 이제 산행할 때 들고 다니면서 땀을 많이 흘리기 때문에 너무 어지럽거나 그러기 전에 하나씩 먹어주면 어지럼증 해소되고, 그렇기 때문에 항상 들고 다니고 주변의 탐방객들한테도 나눠주고 있어요. 이거 같은 경우는 마그네슘. 얼마 전에도 대회 나가서 너무 힘들다 보니까 마그네슘을 오남용하면서 이제 많이 먹었거든요. 스틱을 사용하면서 나던 이 쥐랑 다리에 나던 이제 쥐가 다 없어지고 무사하게 완주할 수 있었기 때문에 마그네슘을 항상 들고 다녀요. 시즌 준비하면서 요즘 악력이 좀 많이 부족한 것 같아서 제 아이스바이를 좀 더 꽉 잡기 위해 이제 악력기를 이렇게 항상 <laughs> 챙기고 심심할 때마다 이렇게 사용하고 있고, 이 마사지볼 같은 경우는 제가 산악구조랑 달리기도 많이 하고 그러다 보니까 족저근막염이랑 부상이 많이 와요. 그러다 보니까 심심할 때마다 마사지를 해주고 있어요. 항상 들고 다니는 제품이에요.
들어가겠습니다.
유의사항이에요?
뭐 아니 뭐 얘기하고 싶은 거 하면
편하게 그냥. 산 너무 많이 오지 마세요.
어. 아니, 아니, 아, <laughs> 그 너무 아저씨 같잖아.
<laughs> 관절
이거 이제 겨울쯤에 나오는 거죠?
아무 얘기나.
네네네, 겨울에.
네. 이제 날씨가 추워졌기 때문에 낙엽이랑 이런 게 많이 내려서 바위랑 이런 게 이제 잘 안 보이고 미끄럽기 때문에 항상 바닥을 조심하시면서 안전하게 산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